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과 성도와 인류의 건강도우미 헬스엔젤 이동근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조병일 목사님, 존경하는 조병일 박사님을 모시고 강의를 먼저 듣고 박사님에 대한 소개는 강의 내용 중에 우리가 무엇을 알게 되는지 알게 될 것인데 차츰 박사님의 소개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병일 박사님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유튜브 방송의 내용은 창조와 재창조의 유전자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인체는 약 한 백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 백조 개의 세포가 맨 먼저 시작될 때 난자, 한 개의 난자에 이억 오천 내지 오억 마리의 정자가 경쟁을 합니다. 그 중에 한 마리 정자가 이제 난자에 들어갈 것 같으면 세포 하나가 됩니다. 그 세포 하나가 결국은 세포 핵 속에 인간의 만든 설계도가 삼십만 권이 들어 있습니다. 그 삼십만 권의 어떤 것은 눈을 만드는 설계도, 코를 만드는 설계도, 심장을 만드는 설계도 여러 가지 설계도가 되어 있는데 그 설계도를 따라 우리가 만들어진 것이 인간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만드는 주 재료가 유전자라는 것입니다. 그 유전자가 아, 이제 우리 몸속에 스물세 쌍의 염색체가 아, 이제 이루어져서 그것이 우리 인간 전체를 만드는 그와 같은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일컬어서 신묘막측한 인체, 즉 세포에 대해서 연구하면 그것에 자세하게 나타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성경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삼 절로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주께서 내 장부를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조직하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신 신묘막측하심이라. 주의 행사가 아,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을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기지 못하나이다. 내 형질이 이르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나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되었나이다 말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의 형질이 이르기 전에 여기 그 주의 책이라는 건 유전자 책을 말합니다. 유전자 책에 그것이 다 기록되었다 그랬습니다. 그 이천삼 년도 클린턴 대통령이 전 세계 인류를 향해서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신의 언어를 읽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가 말한 신의 언어는 세포 핵 속에 들어있는 유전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즉, 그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세포가 보이지 않는데 핵은 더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그 핵 속에 가로 이 미터, 세로 이 미터, 이 전지를 앞뒤로 인쇄해서 오십 미터 높이의 그 종이를 인쇄해야지만 세포 핵 속에 들어있는 유전자, 에, 글자가 인쇄가 다 끝나게 됩니다. 근데 그와 같은 그 신묘막측한 그 글자들이 바로 여기 말하기를, 에, 다윗은 그렇게 기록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인간의 몸속에 들어있는 이 신비한 이 이야기가 지금 여기 보이는 유전자, 유전자가 이와 같이 많은 그, 에, 줄기를 가지고 이, 나타난 그림을 여러분이 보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염색체라는 말은, 어, 그 chromosome이라는데, 그 chrome이라는 말은 색깔을 말하고, soma는 몸을, 모좀, 솜, soma, 몸, 육체를 말합니다. 이게 육체의 색깔을 말할 때 염색체라고, 그것, 그 속에 우리의 그, 어, 지성, 또 의지, 건강, 행위, 사랑, 생명을 나타내는 색깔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생명을 낳는 세-, 에, 그와 같은 색깔이 바로 이 유전자 속에 들어있는 것이 우리 인간의 생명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생명은 사랑과 빛의 충격에 의해서 깨어납니다. 일 초에 오백이십억 번 내지 칠백팔십억 번의 파동을 일으켜서 그 색깔이, 예, 다양하게 나타나게 있는 것입니다. 그 난자와 정자가 각각 스물세 쌍의 염색체를 가지고 오억 대 일의 경쟁을 제치고 사랑의 낭대부를 하여 최초의 한 개의 세포가 만들어집니다. 그 한 개의 세포 핵 속에 이십삼 쌍의 염색체가 형성되어 인간을 만드는데 필요한 삼십만 권의 설계도가 그 속에 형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지금 그림을 보시는 대로 한 개의 그 난자에 지금 수, 한 오, 이억 오천에서 오억 마리의 정자가 몰려드는 그와 같은 장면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세포가 오십 번 복제 분열을 할 때 우리 몸속에 한 백조 개의 세포가 만들어집니다. 각 세포에는 검은색 덩어리인 핵이 들어있고 이 핵 안에 완전한 게놈이 두 벌씩 존재합니다. 한 벌의 게놈은 어머니로부터, 다른 한 벌의 게놈은 아버지로부터 왔습니다. 게놈이라는 책은 삼십억 페이지의 에, 그 단어를 지닌 지구에서 가장 큰 도서관이 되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우리 몸을 이루는 모든 세포 염색체 디엔에이를 모두 이으면 천육백억 킬로미터의 광속으로도 약 이 일 이상 걸 달려야 하는 길이가 됩니다. 빛은 하루에 육백사십억 킬로미터를 달리는데 우리 몸속에 이 유전자 길이를 넣어놓을 것 같으면 천육백억 킬로미터가 되니까 이 일 반 그, 저, 빛속도로 여행하지만은, 에, 이제는 그와 같이 엄-, 어마어마한 그 생명의 길이가 이어지는 것이 우리 몸의 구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것이 우리 몸에 이제 그 단백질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단백질을 자르면 이십이 종의 아미노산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아미노산은 그것을 자르면 A와 T, G와 C가 쌍을 이루면서 지각하고 행동하고 희로애락을 느끼게 하는 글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 행복을 느낄 때는 디 포 디알이라는 단백질이 만들어집니다. 남성이 여성을 보고 사랑을 느끼게 되면 우리 몸엔 쌀이라고 하는 단백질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희로애락, 행복, 불행, 모든 생각들은 유전자들의 복제에 의하여 생명의 본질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느끼고, 깨닫고, 먹고, 마시고, 듣고, 말하는 모든 정보들은 뇌세포에 있는 수용체에 전달되는데 수용체는 뇌세포의 자동 센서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림 가운데 보는 대로 여기 그, 에, 이 수용체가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이, 이, 이 물질이 떨어지는 장면인데 이 수용체가 그 물질을 받아서 우리 몸 안에 들여보내서 생명운동이 벌어지도록 그와 같이 우리 몸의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에, 근데 어떻게 되는 거냐? 여러분이 이, 이 그림을 볼 것 같으면은 그, 이, 그 우리 몸에 엠 알 엠에이라고 하는 그와 같은 유전자가 있습니다. 엠알엔에이는 외부의 정보를 다 인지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엠알엔에이가 우리 몸속에 이제 디엔에이에다가 그 정보를 전달해줘요. 어, 전달해주면 디엔에이가 그것을 감지하고선 처방전을 만들어줍니다. 그 처방전을 다시 엠알엔에이에게 줘요. 엠알엔에이가 그거를 가지고 어디로 가냐면 리보솜으로 갑니다. 그 화살표를 따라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리-, 리보솜으로 가서 리보솜에서 이제 디엔에이가 만들어준 처방전을 내려 만들어줄 것 같으면 그것이 우리 몸에, 에, 저, 다시 한번 이제 여러 가지, 에, 참 건강을 회-, 회복시키는 물질들을, 에, 바깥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에, 설탕을 먹어요. 설탕을 이제 먹을 것 같으면 그, 그 수용체, 수용체 그 수치가 이제 거기 백혀요. 팔백 밀리리터나 구백 밀리리터 같은 수치가 백힐 것 같으면은 엠알엔에이가 그것을 수치를 갖다가 누구에 보고하느냐면 디엔에이에 보고를 합니다. 그럼 디엔에이가 그것을 이제 우리 몸에 팔백 밀리리터, 구백 밀리리터 이거 저, 이 저 설탕 당도가 있을 것 같으면 우리 몸이 활동을 못하게 돼 있어요. 죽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처방전을 이제 엠알엔에이에게 주면 엠알엔에이가 그걸 갖다가, 어, 그 리보솜에 이제 전달해 줍니다. 그 리보솜에서 처방전대로 디엔에이가 만드는 처방전대로 만들어내니까 그것이 뭐냐, 인슐린이었어요. 인슐린. 그 인슐린을 세포벽을 통해서 다시 혈관으로 내보내가지고선 그 팔백 밀리그램을 백이십 밀리그램으로 조정을 합니다. 그렇게, 그렇게 돼서 우리 몸이 정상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우리 몸이, 예, 생체가 그렇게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 그래서 다른 실례를 좀 들겠습니다. 내가 그 부모님께 효도를 해요. 아까는 물질적 세계를 만들었는데 지금은 여러분들 정신적인 세계를 또 예를 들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 효, 부모님께 효도하면 효도하고는 그와 같은 그 수치가, 아, 이 수용체에 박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수용체는 그것을 엠알엔에이가 읽어요. 예를 들어 내가 부모님께 효도했더니 이천 아이유라고 하는 그와 같은 수치가 나오는 것을 디엔에이에 보고를 합니다. 그럼 디엔에이가 그것을 갖다가 이제, 에, 그, 어, 처방전을 만들어요. 처방전을 갖다 다시 엠알엔에이에게 줍니다. 그럼 엠알엔에이가 그걸 가지고 다시 리보솜으로 그 처방전을 가지고 가요. 리보솜은 이런 것들을 만드는 공장이니까. 그래서 그, 그것을 만들고 보니까 알파 엔케팔이라고 하는 그 같은 그, 에, 물질이 만들어지더라고요. 그 알파 엔케팔린이 다시 혈관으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럼 혈관에서 어, 알파 엔케팔린이 들어가서 어떤 일을 하느냐 보니까는요, 세포를 늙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세포를 젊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몸속에 그, 어, 부모에 효도하는 사람들이 장수하는 그와 같은 원인이 거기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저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야만 네 하나님이 네게 준 땅에서 생명이 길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성경 가운데는 그와 같은 그 과학적인 원리를 거기다가 부모 공경하면 오래 살겠다 그렇게 말하는 원리가 이와 같은 원칙에 의해서 실질적으로 우리 몸에서 활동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부모를 공경할 것 같으면 우리가 한 가지 약속이 있습니다. 우리가 장수하고 오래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대학에서 어떤 저 논문을 썼느냐 같으면 첫째 며느리, 둘째 며느리, 셋째 며느리 그 며느리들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논문을 쓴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에, 저, 이 며느리들이 첫째 맏며느리가 더 오래 사는 걸 발견하게 됐어요. 약 한 오 년 내지 육 년을 더 오래 사는 것 같은 논문 결과가 나왔어요. 알고 보니까 첫째 며느리가 왜 오래 사느냐 보니까 같으면은 부모에게 항상 공경하는 그 같이 맏며느리더라고요. 예를 들어 음식 잡수세요, 옷, 잡, 옷 여기 새 옷 있습니다 하면서 항상 갖다 부모님에게 이렇게 효도를 할 때마다 아까 말한 대로 알파 엔케팔린이 몸에서 만들어진 걸 알게 됐습니다.
아멘.
그래서 알파 엔케팔린이 나와가지고 며느리가 생명이 더 오래 살게 되는, 한 오 년 내지 육 년 오래 살게 되는 그와 같은 결과를 에, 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 형이상학뿐만 아니라 형이하학, 형이하학은 물질세계를 말하고 형이상학은 정신세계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물질세계나 정신세계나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건강 문제가 달라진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우리가 우리 몸에 이와 같이 그, 어, 태, 태아, 태아의 이와 같은 구조들이 전수 우리 몸에 들어가서, 어, 이것이, 에, 생명의 사이클이 되는 것이 있는가 하면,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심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가질 수 있는 생명의 사이클도 있습니다. 이세상 육신의 생명은 칠십, 팔십 년을 보장하지만 영적인 생명은 영생을 보장합니다.
아멘.
아, 이와 같은 영생의 원리를 가지고 생명의 사이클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생명의 사이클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말하기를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렇게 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아, 그런데 그와 같은 생육하고 번성하는 그 법칙을 뭐냐면 질량불변의 법칙이라고 말합니다. 질량불변의 법칙이라는 뭘 말하는 것 같으면요, 지금부터 육천 전에 있었던 질량하고 육천 후의 질량하고 똑같더라 이 말씀입니다. 그 모양이 액체, 기체, 고체로다가 변경만 됐을 뿐이지 그 양은 똑같더라 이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근데 그와 같은 질량불변의 법칙이 양이 똑같아야지만 생명의 길이가 영원하도록 보장되어 있는 것이, 것입니다. 근데 우리 그 이, 예, 우리의 영적인 또 질량의 법칙은 뭐냐면 성경 가운데 말하는 언약이라고 말을 했어요. 언약. 언약이란 말은 에, 다시 말하면 영적인 질량의 법칙인데 그 언약이 주는 약속의 법칙을 뭐라 같으면 영생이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아, 인간이 생명이 영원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어, 나의 마음속에 모실 때 영원이라고 하는 질량의 법칙이 우리 몸에서 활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속에 그와 같은 질량의 법칙이 육적인 질량의 법칙, 영적인 질량의 법칙이 존재하므로 우리 속에 영생이 시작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근데 우리가 그 맨 먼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아, 사람이 이 세상에 살 때요, 이 세상에 사람이 살 때 뭐냐 같으면 영원히 죽지 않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예, 근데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인간이 죽게 됐어요.
아멘.
인간이 죽게 된과 동시에 우리 몸속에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은, 에, 우리 몸의 유전자 중에 구십 퍼센트가 정크가 돼버렸어요. 어, 십 퍼센트만 이제 활동을 하게 구십 퍼센트는 정크가 돼가지고서 이제 인간이 그, 어, 저 원래 기능을 우리가 하지 못하도록 돼 있어가지고 우리가 죽을 몸이 됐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에, 에, 뭐를 잃어버리는가 보니까 무한한 생명이 유한한 생명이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여러분 그림에 볼 것 같으면 그 저, 그 염색체가 있는데 거기에 그 저 맨 끝에 저, 저, 좀, 어, 불구리한 색깔이 있고 파란 색깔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불구리한 그 같은 그 것이 뭐냐면 텔로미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텔로미어.
텔로미어. 근데 요 텔로미어가 우리 몸속에 약 한 삼천 개에서 칠천 개 정도가 존재하더라고요. 우리 몸속에 삼천 개에서 칠천 개의 텔로미어가 존재하는데 그 텔로미어가 매해마다 서른한 개에서 서른다섯 개씩 없어지더라고요. 우리 몸에서. 그래서 텔로미어가 다 없어지면은 인간이 꼴깍하고 죽더라고요. 예, 이, 그러니까 인간의 수명이 뭐냐면 텔로미어가 존재할 때만 존재하는 게 인간의 수명이더라 그 말씀입니다. 아, 그런데 그와 같은 텔로미어가 아, 저, 저 없어지지 않고 계속 만들어지는 그와 같은 물질이 있더라고요. 그 물질을 말하기를 텔로메라제라고 말합니다. 텔로메라제. 그 텔로메라제는 우리 어디서 만들어지냐면 아기가 생산할 때 아기의 그 초자기 단계의 그 세포들 거기에 존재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텔로메라제는요, 어, 그 어머니가 아기를 낳을 때 어머니는 그 해 동안은 텔로미어가 하나도 없어지지 않더라고요. 왜냐면 텔로메라제가 아, 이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기가, 어, 예를 들어서 어머니가 한 사십오 세가 돼서 아기를 낳는다 할지라도 아기 몸속에 절, 저, 삼천 개인지 칠천 개 중에서 절반이 없어져야 되는데 아기 몸속에는 이제 삼천 개, 칠천 개가 계속, 계속 만들어지더라고. 뭐가 그렇게 만드느냐 이렇게 보니까 텔로메라제가 그것을 만들더라고요. 텔로메라제. 근데 이 텔로메라제가, 아, 존재하는 한 인간은 영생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텔로메라제는 어디 있느냐? 성경 가운데는 텔로메라제가 있는 나무를 생명과라 그랬습니다. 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생명과가 달마다 맺힌다 그랬어요. 그 태-, 생명과를 먹을 것 같으면 인간이 영원히 죽지 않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생명과 속에 아까 말한 대로 텔로미어를 계속 만들어내는 텔로메라제라는 영양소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이와 같은 영생의 원리가 하나의 지어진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에 영원한 생명이 있고 영원한 구원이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고 예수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영원히 존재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제가 여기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